어 뭔가 그럴 때는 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나면은 진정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날에 있었던 일들이나 그런 스트레스가 샤워를 하면서 좀 같이 씻겨 내려가는 느낌? 좀 스트레스를 흘려보내고 그다음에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. 단.
하루 종일 나를 괜히 미워했겠지. 아직도 넌 나를 몰라. 바보.
일 년에 딱 한 번뿐인 너의 생일 잊을 리가 있겠어. 내 맘 그동안 표현 못해서 미안해. 쑥스러웠나 봐 사랑한단 말 두 눈을 감아줄래.
축하해 Happy birthday to my love. 십 년이 지나도 하루가 지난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약속해.
고마워 너무. Thank you for my love. 너 태어나줘서 오늘 이렇게 내게 와줘서 널 만난 건 내게 큰 행운이야. 자 이제 촛불을 꺼줄래 my love.